보세요. 손톱이 요 손톱이 요 손톱보다 최소한 앞에 가 있어야 돼요. 손톱이. 그쵸? 얘가 요렇게 하면 안 돼요. 약간 요런 형태. 요렇게. 그래서 요 손톱이 요 손톱보다가 앞에 가 있으면 안 돼요. 같은 위치거나 최소한 여기 같은 위치거나 앞에 있어야 돼요. 왼손도 요 손톱보다가 요 손톱이 앞에 있어야 돼요. 손톱이 뒤로 가 있으면 안 돼요. 그죠? 그러면 보세요. 같이 손톱 이렇게 잡았을 때 이렇게 되죠. 그러면 최소한 요 위치, 요까지는 괜찮은데 보다 많이 내가 선행돼 버리잖아요. 손톱 이렇게 가버리잖아요. 그러면 텐 핑거가 돼버려요. 손톱이 얘보다가 뒤에 가 있으니까. 그죠? 얘를 이만큼 당겨줘요. 최소한 같은 위치까지 이렇게, 이렇게. 그렇죠. 그래서 이렇게 말고 손톱이 꺾이지 말고 펴줘요.
방아쇠 땡기듯이 하면 되죠.
네, 총 쏘듯이.
방아쇠. 총아쇠 하는 거 자세야?
네.
똑같아.
그러면 보세요. 내가 여기 잡잖아요. 여기도 내가 요 손톱하고 요 손톱하고 같은 위치예요. 같은 위치. 그죠? 아니면 선행되든지. 요 손톱이 요 손톱보다. 요쪽에서 봤을 때 이렇게 카메라 봐. 카메라 따라가. 자, 요 손톱이랑 요 손톱이 같은 위치죠. 그러면 이쪽도 보시면 최소한 요 손톱이 요거보다가는 뒤로 가면은 텐 핑거가 돼요. 그러니까 요렇게 되죠. 그러면 요런 위치가 되겠지. 그러면 여기도 보시면 요 손톱이 어디 있어요? 여기 같은 위치 있죠. 거기 다시 한번 해보세요. 그렇죠. 그렇게. 최소한 요렇게. 그럼 이쪽도 그런 위치가 되죠. 그렇죠. 잡아줘야 돼. 그러면 요렇게 되지. 요렇게 꺾이지 말고. 총 쏘듯이. 이렇게 해서 툭 치면 돼.
그냥 뻗어봐. 이렇게 뻗었다가 그대로 그대로 감아주면서 살짝 갔다가. 그렇지.
그렇죠. 여기가 약간 이렇게 다물어져야 돼. 이렇게 꽉 조여줘야 돼.
요렇게 하고.
이렇게 꽉.
요렇게.
그렇지. 예, 그게 돼야 저기 좋아져요. 샷이.